일단 첫 번째 이제 하안검 성형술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눈 밑에 하안검의 애교살 부위에 절개를 했기 때문에 그 부위를 다시 절개를 하고 재시술을 하는 거는 일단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좀 반대하는 입장이고요. 왜냐하면 그 수술 흉터가 또 한 번 절개를 하게 되면 좀 더 심해질 수 있고 눈매 변형이 또한 심해질 수 있고, 또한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 상처가 아물 때 이제 유착이 심해지면 소위 눈이 이렇게 뒤집히는 안검 외반 같은 증상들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눈 안쪽 결막을 통해서 하는 이제 시술을 고려하시는 게 좋겠고요. 이제 두 번째 눈밑지방 재배치 같은 경우에 다시 재발을 했다면 물론 다시 재배치 시술을 해서 다시 한번 이제 교정을 할 수도 있는데요. 제 생각에는 어차피 재배치를 해서 재발을 했다면 이미 이제 한번 그런 시술 후에 이제 조직이 손상되면서 섬유화되고 유착되는 현상이 있어서 다시 재배치를 한다면 그 부분이 더 심해질 수 있고, 또한 재배치로 인해서 또 한 번 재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제 생각으로는 재배치 후에 재발을 했다면 충분히 제거하는 시술 방법으로 제거를 하셔서 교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